우리 하나님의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15장 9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15장 9절에서 20절까지 말씀, 구약 388페이지 정도에 있는데요. 다 읽진 않고 우리 14절부터 20절까지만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사사기 15장 9절에서 20절 말씀 중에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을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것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레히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원래 제목은 턱뼈 이야기였습니다. 왜냐하면 레히라는 단어가 바로 턱뼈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손의 이야기에서는 유독 이 언어 유희적인 요소가 많이 등장합니다. 보다라는 단어도 많이 등장을 하고 오늘 본문도 그런 류에 속하는 이야기죠. 레히, 턱뼈. 9절에 보면 레히라는 동네에서 그 턱뼈를 가지고 레히를 가지고 1000명을 죽이고 라맛 레히, 17절의 말씀이죠. 즉 턱뼈의 산이라는 이름으로 그 동네의 이름을 바꾼 이야기가 오늘 이 레히 이야기, 턱뼈의 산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을 간단하게 조금 설명드리면 삼손과 블레셋이 계속 다투던 중에 블레셋이 유다 지역에 있는 레히라는 동네에 엄청난 수의 군사들을 끌고 옵니다. 그리고 그 동네를 이렇게 거의 포위하다시피 하고 나서 삼손을 내놓으라고 요구하지요.
그런데 유다 사람들이 자신의 동족인 그 삼손을 보호해주기는커녕 삼손을 넘겨주려고 3,000명의 군사를 끌고 삼손이 있는 곳으로 찾아갑니다. 다행히 삼손과 유다 민족 간의 이런 다툼, 전투는 없었지만 오늘 본문에서 유다 사람들은 블레셋의 하수인격의 역할들을 하는, 그것도 아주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블레셋 군인에게 삼손을 이렇게 있는 곳을 가르쳐주는 그런 일들을 봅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삼손은 유다인들에게도 썩 마음에 들지 않는, 마음에 다 차지 않는 그런 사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렇게 씁쓸한 그런 모습도 잠시 우리 14절에서 보면 그 결박되어서 내려오던 그런 삼손을 향해서 3,000명의 군사, 블레셋 군사들이 달려들지요. 만약 이 장면을 우리가 바로 옆에서 구경하고 있었다면, 아, 삼손이 이제 끝났구나, 꼼짝없이 저 3,000명의 사람에게 죽겠구나 했겠지요. 그런데 갑자기 삼손의 결박이 끊어지고, 그리고 옆에 있던 나귀의 턱뼈를 하나 들고 1,000명의 블레셋 군사를 쳐 죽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서 20절의 말씀과 같이 삼손이 공식적인 이스라엘의 사사로 인식됩니다. 20절의 말씀에 보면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라고 말하지요. 삼손의 이야기는 앞에 부분에서 지금까지 보면, 지금까지는 삼손은 자신의 어떤 개인적인 욕망을 따라서 행동하던 중에 블레셋 사람 몇 명을 죽였을 뿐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레히에서 있었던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나 또는 블레셋에게나 누가 봐도 이건 하나님의 사사라고 밖에 할 수 없는 그런 공식적인 그런 각인이 되어지는 사건이 오늘 이 레히 이야기, 이 레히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여기 15장까지가 어떻게 보면 삼손 이야기 1부가 되고 2부가 16장에 이어서 다시 나오는데 16장 마지막 절인 31절의 말씀에 보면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그래서 1부 이야기는 여기 턱뼈 이야기가 클라이막스 결론이 되어지고 16장에서 다시 한번 삼손을 소개하면서 16장 끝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로 한 번만 하나님 나에게 힘 더 주십시오. 그 이야기가 이제 나오게 되어지는데, 그런데 삼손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계속해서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왜 이런 삼손을 이렇게 따지고 보면 삼손이 잘한 게 별로 없거든요. 왜 이런 삼손을 하나님이 사사로 부르셨을까? 손에 꼽아보아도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그런 일을 한 적이 별로 없는 그런 삼손, 그런 사사인데 하나님의 능력을 겨우 자신의 어떤 소견에 옳은 대로 또 자신이 원하는 그런 사용처의 마음대로 사용하던 그런 삼손인데 왜 하나님은 사사로 이 삼손을 쓰시는 걸까라는 질문이 생기죠.
저도 이런 질문을 하다가 오늘 이 레히 이야기, 턱뼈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턱뼈 이야기, 레히 이야기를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보려는 것은 우리 15절 말씀입니다. 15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5절 한번 띄워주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삼손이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여러분, 이 15절 말씀에서 이상한 점을 혹시 발견하셨나요? 15절은 14절과 연결되어지는 장면입니다. 14절에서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결박했던 밧줄이 다 떨어져 버리고 가장 먼저 한 행동이 바로 이 나귀의 새 턱뼈를 집어든 것이지요. 새 턱뼈라고 구체적으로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지 얼마 안 된 나귀의 사체를 지금 만진 거죠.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다면 이상한 점을 찾으셨나요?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능력으로 임할 때에 삼손이 가장 먼저 한 행동이 뭐라고 했냐면 죽은 나귀의 턱뼈를 집어들었다. 이게 왜 이상한 건가? 왜냐하면 삼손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태중에서 이미 나실인으로 하나님께서 구별해 놓은 인물입니다. 그리고 나실인은 그 시기가 끝나기까지 몇 가지 금지사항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시체, 즉 죽은 것을 만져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부정해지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죽은 것을 만지면 안 되는 금지사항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실인이 죽은 나귀 턱뼈를 지금 집어든 것이지요. 삼손은 분명히 어렸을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이라는 것을 듣고 그렇게 교육을 받고 자신이 나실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죽은 시체를 멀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14장에서는 죽은 사자의 시체에서 꿀을 따는 이야기가 나오고 15장에서는 지금 죽은 나귀의 턱뼈를 집어든 것이죠. 그러니까 삼손은 금지사항임을 알고도 부정한 것을 취해서 자기를 더럽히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보면 그 집어든 그 턱뼈도 대단하지요. 1000명의 군사를 쳐 죽일 동안 부서지지도 않는, 마치 40년 광야 동안 기록에 보면 그들의 이스라엘의 민족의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다라는 기록과 같이 아주 신기할 만큼 이 턱뼈가 엄청난 그 견고함을 보여주지요. 그런데 또 이걸 다시 생각해 보면 사실 삼손이 턱뼈로 1000명을 이긴 것은 삼손의 무술 실력이 아주 뛰어나서 아주 고수라서 그런 것도 아니고 나귀 턱뼈가 뭐 명품 턱뼈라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따지고 보면 맨손으로 싸워도 이 싸움은 이기는 싸움이었습니다. 왜냐고요? 왜냐하면 성경 본문에 분명히 나옵니다. 이 사건 뒤에서 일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삼손은 없어도 되는 그 죽은 나귀의 턱뼈를 굳이 집어든 것이지요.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면서도 스스로를 부정하게 만들고 있는 나실인의 모습, 그게 오늘 삼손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6절에서 더 가관이 나옵니다. 우리 16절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나실인이 지금 죽은 동물의 뼈를 만지고 그걸 사용한 것도 책망받을 일인데 자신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그런 상황에서 삼손은 자신을 위한 찬가를 지어서 부릅니다. 그리고 그곳의 이름, 지명까지 바꾸지요. 라맛레히, 턱뼈의 산이란 뜻인데 이걸 조금 의역하면 삼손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로 쌓아 올린 1000명의 시체가 있는 곳 라맛레히, 이렇게 부르는 거죠. 이곳은 이제 라맛레히라고 부르겠다. 내가 1000명을 싸워서 이긴, 내가 싸워 이긴 시체가 있는 곳, 턱뼈의 산. 이처럼 삼손은 이 놀라운 능력을 자신의 능력으로 착각하고 자신을 높이는 그런 교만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건을 보면 아무리 봐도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일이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힐난받아 마땅한 그런 행동을 삼손은 계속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일이 없는가? 우리는 이 이야기는 삼손만 교만했던 이야기인가? 따지고 보면 그것도 아니죠. 삼손이 나실인으로서 부정해지는 턱뼈를 잡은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서는 안 될 일들을 붙잡을 때가 있더란 말이죠. 또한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종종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런 은사나 그런 은사를 자신의 천부적인 재능인 것 또는 노력으로 얻은 어떤 능력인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면서도 그것에서 얻어지는 영광을 자신의 것으로 돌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고 있는데 올해 이제 전도폭발 1단계에 참여하는 열심히 그래서 복음 제시 내용을 암기하고 있는 집에 계신 분이, 저희 아내가 이렇게 그 내용들을 계속 이제 반복해서 들어야 되니까 <clears throat> 본문을 계속 읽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이고. 마침 암기하던 내용의 한 부분이 제가 이제 말씀을 준비하던 내용과 딱 이렇게 매칭이 되어져서 어떤 부분이었냐면 인간의 죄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부분이었습니다. 설교 준비하고 있는데 이제 옆에 방에서 그런 이제 소식, 내용들이 쭉쭉 이렇게 암송되어지고 있었거든요. 성경에서는 전도 폭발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성경에서는 죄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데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는 것이 죄이고 해야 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이고 나쁜 마음이나 나쁜 생각을 가지는 것도 죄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다라고 전도폭발 책자에서 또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죠. <clears throat> 오늘 삼손의 행동을 본다면 삼손은 지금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죄를 짓고 있지요. 또 자신에게 능력을 주신 하나님께 그 하나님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그 영광을 자신의 것으로 취하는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람도 그가 사사라고 할지라도 이런 실수, 이런 죄를 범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도 순간순간 하나님을 잊어버리거나 하나님 좀 비켜보십시오, 내가 하겠습니다, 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우리를 부정하게 만드는 그런 어떤 것들을 붙잡을 때도 있고, 또 부정하게 만드는 어떤 것을 볼 때도 있고, 또 부정한 마음을 품을 때도 있더란 말입니다. 이처럼 삼손이나 우리나 모두가 어리석고 연약한 존재일 뿐이지요. 그런데 이런 삼손을 또 이런 우리를 하나님은 그냥 모른 척하고 계속 두시지 않고 이야기를 여기서 끝내지 않습니다. 이야기가 이어지지요. 15절에서 나귀 턱뼈로 1000명을 죽이고, 16절에서는 스스로에 대한 찬가를 만들어 부르고, 드디어 17절에서 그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 턱뼈의 산이다 라고 이름한 후에 뭔가 더 멋진 엔딩, 그런 고조의 분위기로 올라갈 것 같았는데 18절 말씀에서 갑자기 반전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거죠. 하나님께서 아주 희한한 방법으로 삼손의 이 기세를 꺾어버리시고 완전히 꼬꾸라뜨리시는 그런 상황을 만드신 것이지요. 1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 시작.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어떤 면에서 이런 방법이 아니면 삼손은 절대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일 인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면 주실수록 더 기고만장해질 인물이 삼손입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던 삼손도 자기 자신의 그런 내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1000명을 죽일 수 있는 삼손에게 갈증이 찾아온 것이지요. 그리고 어느 곳에서도 물 한 모금 얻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딱 벌어진 겁니다. 그제서야 삼손의 입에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터져 나옵니다. 그제서야 18절의 말씀과 같이 삼손이 자신의 입으로 자신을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습니다라는 자백이 터져 나오는 것이지요. 이처럼 어리석고 못난 짓 투성이지만 하나님은 삼손의 그런 갈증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만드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잘 나갈 때는 그게 내가 잘나서 그런 것 같죠. 뭐든지 내 힘으로 다 할 수 있다라는 착각에 빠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교만해서 흥청대는 그런 존재들에게 하나님은 한 번씩 그들이 아주 중요한 아킬레스건을 치실 때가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침 한 방울조차도 내 마음대로 넘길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입니다. 인간은 육체의 눈에 보이지 않는 내 육체의 갈증 하나도 해결하지 못할 뿐더러 영적인 것은 더더욱 우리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삼손의 갈증을 사용하셔서 삼손을 고꾸라뜨리시고 삼손을 겸손케 하신 거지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린 삼손에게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때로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교만해질 때에 우리를 고난 가운데 두셔서 겸손하게 하시고 자이든 타이든 겸손히 부르짖는 자의 간구를 잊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삼손의 이 레히 이야기를 떠올릴 때면 여러분, 우리도 자칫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것, 우리를 부정하게 만드는 어떤 것들은 취해서는 안 되겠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은사는 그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드려야겠구나라는 교훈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삼손의 이런 오판 그리고 교만한 모습을 보면서 반면 교사를 삼아야겠죠. 그런데 사실 저는 오늘 이야기의 말씀을 여기까지 준비하다가 갑자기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삼손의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거죠. 삼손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실인이 굳이 부정한 턱뼈를 잡아들고 하나님께 쓰임을 받은 것이나 그 교만방자한 삼손을 갈증을 가지고 고꾸라뜨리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역시 우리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그냥 두시지 않으신다. 꽃이다, 삼손. 이런 평가를 내리고 있는 저를 보면서 내가 이런 말 할 처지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발견한 거죠. 여러분, 제가 이제 설명을 한 가지 드릴 텐데 여러분 잘 들으시면서 매칭을 한번 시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삼손이 잘했네 못했네 그런 것을 따지는 게 아니라 나귀의 턱뼈를 붙들고 사용하고 있는 그 삼손에 하나님을 대입해보고 그 죽은 나귀 턱뼈에 삼손을 대입해 보십시오.
나귀 턱뼈와 같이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오히려 손대면 부정하게 되는 그런 삼손을 하나님이 지금 붙들고 쓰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입해 보면 하나님이 삼손을 붙들고 쓰면 쓸수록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것은 하나님 본인이십니다. 그렇다면 굳이 이런 사사를 안 써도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굳이 이렇게 자신을 부정하게 만드는 도구를 잡지 않아도 되지 않느냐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삼손을 끝까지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을 하게 될 것을 알고 계시지만 끝까지 삼손을 붙들고 계시죠. 그리고 이건 삼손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따져볼까요? 우리가 삼손이 잘했네 못했네 손가락질할 처지가 되시는가요? 우리는 뭐 그리 잘난 존재인가요? 당신은, 나는 하나님이 쓰셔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는 거룩하고 깨끗한 종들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 같은 사람 정도는 쓰셔야 하나님도 가오고 살고 사람들도 아, 하나님이 진짜 사람 보는 눈은 있으시네, 그렇게 말할 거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자리에 몇 명이나 있을까요? 따지고 보면 우리도 삼손 못지않게 알면서도 부정한 것을 만지고 자신의 이익을 쫓아서 살기 바쁜 삼손 못지않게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내 개인을 위해서 쓸 때가 많은 존재들이지요. 삼손이 죽은 시체를 만져서 부정해지듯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굳이 우리를, 나를 만져서 우리를 자녀로 품는 바람에 우리의 부정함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 사람들에게 욕먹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 오늘날 이 한국 교회의 크고 작은 사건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굳이 이런 교회들을 붙들고 계시는 이유가 뭘까? 그냥 다 치워버리고 없애버리고 진짜 깨끗하고 진짜 거룩한 사람들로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정의로워 보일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리석은 삼손도 그래도 붙들고 계시고 나귀 턱뼈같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존재를 그래도 사용하시고 자신이 부정해지고 욕먹을 줄 알면서도 우리를 붙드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래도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삼손을 태중에서 선택하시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라고 하신, 스스로 하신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고 싶으신 거지요. 우리는 어떻게 저런 사사를 쓸 수 있나라고 의구심을 가질지도 모르겠지만 우리 하나님은 왜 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본인이 직접 죽은 나귀와 턱뼈와 같은 그런 삼손을 붙들고 쓰시고 삼손처럼 부족하고 부정한 우리를 붙들고 쓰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그 못난 사사도, 그 보잘것없는 존재도 하나님의 뜻이 그러하시다면 하나님께서 이 어리석은 자도 고쳐서 가르쳐서 때론 이도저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잘못된 선택을 해서 어떤 감당 못하는 어떤 갈증을 통해서라도 고꾸라뜨려서라도 항복을 받아내시고 그걸 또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의 사사로 인정받게 만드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게 만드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삼손만 보고 있으면 답이 없습니다. 이스라엘만 보고 있어도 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보면 답이 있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하나님의 뜻, 그 뜻이 조금도 실수함 없이 지금도 여전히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레히 이야기, 턱뼈 이야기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오히려 만지면 부정해지는 존재라도 붙들어서 자신이 선택한 구원의 역사를 써가시기 원하는 하나님의 이야기. 삼손이라도 오늘 우리라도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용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사기를 끝까지 읽으시면서 이런 하나님을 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사가 타락하면 타락할수록, 이스라엘이 타락할수록 그를 붙들고 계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크게 작동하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하나님의 마음이 기쁘시진 않겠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찢어놓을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못난 사사라도, 아무리 쓸모없는 존재라도 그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은혜를 내려주시고 은혜로 응답하십니다. 특히나 하나님이 쓰시고 있는 자라면 더더욱 그러합니다. 때로는 교만의 극치를 달리더라도 하나님은 그를 놓지 않으시고 그를 꼬꾸라뜨려서라도 겸손케 하시고 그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여전히 동일하게 베풀어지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부정한 나귀 턱뼈와 같은 우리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레히 같은 만지면 부정해지는 그런 쓸모없는 연약한 우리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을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